안녕하세요. 날개를 달아주는 영어 영콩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명사의 첫 번째 시간으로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는 사람, 사물, 장소, 개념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Mike, book, love, Korea 등이 모두 명사이지요. 명사는 하나, 둘, 셋 등의 형태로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뉩니다. 즉, book, 책은 한 권, 두 권, a book, two books, three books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이지만 water, 물은 물 하나, 물 둘, two waters, three waters 이렇게 셀 수 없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물은 병이나 컵에 담겨 있을 때 물병 하나, 물 한 잔 이렇게는 컵, 잔의 단위로는 셀 수 있으나 물 자체로는 셀 수 없습니다. 오늘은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 하나를 나타낼 때, 즉 단수를 나타낼 때는 명사의 원래 형태 앞에 a나 an을 붙이면 됩니다. a나 an을 붙이는 기준은 철자가 아닌 발음입니다. 즉 발음이 자음으로 시작할 때는 a를 씁니다. Cat, student. 첫 발음이 모두 자음이니 a를 써서 a cat, a student가 됩니다. University 경우에는 철자는 모음으로 시작하지만 발음이 자음으로 시작하므로 an이 아닌 a를 써서 a university가 됩니다. 발음이 모음, 즉 I, E, O로 시작하는 경우에는 an을 씁니다. Apple, egg 모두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an apple, an egg 라고 쓰면 됩니다. Hour 같은 경우에는 철자는 h, 자음으로 시작하지만 발음은 h가 묵음이라 발음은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an hour가 됩니다. 복수, 즉 둘 이상의 셀 수 있는 명사를 나타낼 때는 보통 명사 뒤에 s나 es를 붙입니다. 하지만 다른 규칙과 예외가 있으므로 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명사 뒤에는 s를 붙이면 복수형이 됩니다. Cars, books, friends, balls로 쓸 수 있죠. s나 x, ch, sh, o로 끝나는 명사 뒤에는 es를 붙여 복수형을 나타냅니다. Buses, boxes, watches, dishes, tomatoes가 됩니다. 여기에도 예외는 있는데 피아노와 photo의 경우에는 o로 끝나지만 es를 쓰지 않고 s만 붙여 복수형을 나타냅니다. Pianos, photos 이렇게 쓰는 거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명사의 경우에는 y를 i로 고친 후 es를 붙이면 됩니다. Babies, cities가 그 예입니다. F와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의 경우에는 F나 에프이를 V로 바꾸고 es를 붙이면 복수형이 됩니다. Leaf, leaves, life, lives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표와 같이 정리할 수 없는 예외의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단수와 복수 사이에 규칙이 없는 불규칙 변화입니다. Men, men, woman, women, children, children, foot, feet, tooth, teeth, mouse, mice가 그 예입니다. 단수와 복수의 형태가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즉, fish, fish, sheep, sheep, deer, deer이 대표적으로 단수와 복수가 같은 단어들입니다. 이런 경우의 단어들은 외워두셔야 합니다. 연습 문제를 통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명사의 복수형을 쓰라고 되어 있네요. 일 번입니다. A dish, 에스에이치로 끝나니까 two dishes. 이 번 foot입니다. foot은 불규칙 변화. 그래서 two feet. 삼 번 leaf. 자, leaf 같은 경우에는 F로 끝나니까 F를 V로 바꾸고 es, five leaves. 사 번 T 플러스 Y, 자음 플러스 Y네요. 따라서 Y를 I로 바꾸고 es, three cities. 다음 문제입니다. 주어진 명사를 적절한 형태로 써가지고 문장을 완성해라고 되어 있네요. 일 번 potato가 주어진 명사인데 일 번에는 we need a potato. 자, a가 있으니까 그냥 potato 쓰시면 됩니다. 이 번은 two가 있네요. 따라서 복수형을 써야 되는데 o로 끝나니까 es를 붙여야 합니다. 따라서 we need two potatoes. 이 번입니다. Children. 자, child는 I라는 단수죠. 자, 일 번에는 he has a child. 자, a니까 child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번에는 three 복수형을 써야 합니다. 따라서 child의 복수형 children을 써서 he has three children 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다 맞으셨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명사의 두 번째 시간으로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